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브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한번 바이큰아이언 픽시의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만 구천 원 하겠습니다. 바이큰 아이언입니다. 칠백 씨 타이어를 이용하네요. 색상은 블랙, 화이트, 민트, 핑크색이 있습니다. 사은품은 스트랩과 U-lock 자물쇠, 바테잎, 스포크라이트, 실리콘 전조등, 후미등, 공구, 공구들, 그리고 네 가지 중 한 가지 선택은 스파이더 안장, 비, 빅토리, U-lock용, 홈스터, 안장 거치대, 물통 게이지 두 개 포함, 좀라이트 거치대 포함, 바이큰아이언 픽시. 그 다음에 또 다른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바이큰아이언 픽시. 판매자 제공 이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시 색상은 블랙, 화이트, 핑크, 민트. 그리고 여기는 사은품이 없고 추가 구성 정보밖에 없어요. 추가 구성 상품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큰아이언 픽시 알아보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